할렐루야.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말씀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가운데 응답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먼저 신앙 고백 드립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구원에 이릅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감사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자, 오늘은 64편 3절로 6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의지하여 싸우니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흠모하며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양식이 되고 검처럼 역사에서 우리의 모든 상처를 수술하고 치유하는 은혜로운 시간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도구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3절부터 봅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아멘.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주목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이 본문이 보여주는데요. 다윗을 대적했던 사람들 보십시오. 압살롬은 아들입니다. 어떻게 아버지를 그렇게 반역을 할까요? 그와 함께했던 아히도벨이며 가장 근족이었고 친구였던 자들, <clears throat> 그 모든 우정도 아버지를 향한 부정도 다 깨버린 그것이 바로 죄였습니다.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이 죄는 성장하는 겁니다. 반드시 사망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거죠. 이 죄가 왜 무섭냐? 먼저 3절 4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뭐라 했습니까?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여기 연마한다는 거, 여러분 연마하는 것이 좋은 의미도 있죠. 그런데 이들은 칼을 연마하듯이 자기 혀를 연마한다. 여러분, 날카로운 칼을 잘 연마하면 아주 사용하기 좋죠. 연마하지 않은 칼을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무딥니까? 쓰기 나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좋은 말, 은혜로운 말, 사랑스러운 말, 지혜로운 말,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 은혜의 통로 다 무엇으로 합니까? 말로 하죠. 그럼 우리가 지혜로운 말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이고, 은혜로운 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해서 또한 연구하고 나를 벼르듯이 연마하듯이 그렇게 잘 준비한다면 우리 입술의 말은 생명나무의 열매와 같을 겁니다. 은쟁반 위의 구슬처럼 듣기에 좋을 것이고 흐르는 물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적실 겁니다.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냥 되지 않습니다. 타고나는 거 없어요. 하나님이 노력하도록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시지만 그걸 잘 노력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가지고 잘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목소리가 좋아서 노래합니다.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이들은 자기 혀를 연마한다. 독한 말, 악한 말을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겁니다. 연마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쏜다는 겁니다.
이 여러분, 악인의 말들, 이 말에 우리는 두려움을 알아야 됩니다. 말하는 대로 된다고 그랬죠? 왜냐? 민수기 14장 28절인 대로 누가 들어요? 하나님이 듣는다라는 겁니다. 의인들의 말은 사람을 살리지만 악인들의 말은 오히려 사람들을 죽입니다. 그래서 잠언 15장 1절에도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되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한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오히려 더 분노하게 하는 이런 악한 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선하고 지혜롭고 말씀과 은혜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말을 잘 다듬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 복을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2장 13절 말씀 보면 악인의 입술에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악인은 입술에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린다는 거예요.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났느니라. 말을 잘하면 환난에서 벗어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들이 이렇게 독한 말을 연마하고 갑자기 숨어 있다가 <clears throat> 그 말을 화살처럼 준비해 쏘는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이런 악을 저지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4절 말씀 보세요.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뭐라 했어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두려움이 굉장히 복입니다. 두려워할 줄 아는 것. 그러나 하나님 외에는 두려워하는 것이 없어야겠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런 독한 말이나 죄로부터 자기를 지켜요. 그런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 이제 기계가 됩니다. 활 쏘는 양궁 선수가 되어 잘 쏩니다. 사람을 넘어뜨리는 말들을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두려움이 축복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선한 길의 길잡이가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에 동무가 됩니다. 두려움. 자, 두 번째, 달려요. 이제 악한 목적으로 하나 됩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 절 보세요. 5절 말씀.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뭐라 했습니까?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럽니다.
여러분, 달리는 기차는 멈출 수 있지만 이런 사람들은 참 멈출 수가 없습니다. 세상을 복되게 하는 것도 의로운 자들의 열심인데 세상을 망하게 하는 것도 악인들의 열심이죠. 푸틴의 열심 보세요, 여러분. 자, 하마스, 이스라엘 악한 자들의 그 열심을 보세요. 멈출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서로 격려한다 그랬습니다. 의인은 서로 서로 보듬어주고 격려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도록 의인들은 그렇게 서로 격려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깨는 자입니다. 넘어뜨리고 흠집내고 자신들의 욕심, 자신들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악한 길을 종횡무진 달려가는 자입니다. 함께 의논한다, 동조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23장 12절 보세요. 예수님을 비방하고 누명을 씌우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그 전에는 원수였는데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친구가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은 교회를 위하고 복음을 위하고 말씀을 위하고 성도를 위해야 됩니다. 이 일을 훼방하고 깨는 일에 악한 자들의 모임에 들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이들이 왜 이렇게 악한 길을 행할까요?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여러분. 아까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랬죠. 이들은 이렇게 함께 악을 논의하면서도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한다는 겁니다. 아무도 안 본다는 겁니다. 왜 안 봅니까? 누가 보고 계셔요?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시편 2편을 보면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2절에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 버리자 하는도다. 이 기름 부음 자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거죠. 그때 4절 보세요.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이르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도다 하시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는 삶이 복입니다. 누가 봅니까? 하나님이 봅니다. 자, 세 번째, 이 죄는 반드시 깊이 마치 수렁에 빠져지지 이제는 헤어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자, 6절 보세요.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여러분, 다윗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왕국을 대적하고 하면서 이것이 묘책이다고 그런데 다윗이 그들을 비난하죠. 예? 조롱하는 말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비꼬는 말이고 이 풍자의 말입니다. 풍자한 거 이렇게. 왜 그러냐? 다윗이 볼 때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악인데 그들은 이제는 갈 때까지 간 겁니다. 깊은 수렁에 빠져 있는 겁니다. 생각에서 시작된 죄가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었다는 겁니다. 시편 1편 1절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죠. 여러분, 죄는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제는 그것을 즐기는 상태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안에 무엇을 연마해야 됩니까? 선한 생각, 복된 생각, 하나님의 일하심과 말씀과 그 은혜에 붙들림 받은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의인의 깊은 삶으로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게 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분명히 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응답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 기도하시고 가장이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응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